튀었다! 해냈다! 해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정? 아, 자정도 봤어요. 자정도 봤어요. 아쉽게도 우리 1군이었던 애가 하나 죽었는데 좀 안타깝네요. 그거 빼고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33일까지 갔는데. 씨발, 너 자꾸 나오네 진짜. 차라리 이게 초상이 낫지 않나? 제발 나오지 마. <laughs> 꺼져. 자, 이제 컨트롤이나 뭐 그런 게 좀 필요한데. <clears throat> 아. 뭐야? 처분 탄환? 필요 없는데. 필요 없는데. 개방도 5 필요. 개브라 미션 5 클리어. 뭐야, 하나 또 있어? 이제 이걸 봐야 하는데 보자. 무기 있나요? 어, 있네? 야, 왜 물음표냐? 뭐야 이거 EX? 용기지의 절제 정의 EX? 용기지의 절제 정의가 110 이상 직원 장착 가능. 모든 유형으로 공격. 일정 시간보다 특수 패턴 공격. 해당 잡에 장착한 직원이 있을 경우 관리 중 종말새가 등장하지 않음. 헐. 그랬군. 110 이상인 녀석? 아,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아슬아슬하다. 현라인에서 110 이상인 녀석이 아무도 없어요. 와, 돌았네. 110이라고? 이거 총입니까? 어? 야, 얘 왜 낄 수 있어? 뭐지? 110 안 되는데? 아, 추가 스탯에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다행이네. 이거 존이 끼는 게 낫지 않나? 아, 존은 109라서 안 되네. 존슨 스탯 왜 이래? 사람인가? 유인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야, 이거 잠깐만, 이 존슨이 이거 존슨 왜 이래? 존슨 왜 이래요? 존슨 스탯이 왜 이래? 사람이 아닌데? 사람 새끼가 아닌데?
<gasps> 미쳤어. 이 멤버 중에 제일 좋아. 그럼 네가 껴라. 안되겠다. 옷도 보자. 해당 무기에 장착한 직원의 HP가 낮아질수록 무기공격 증가. 같은 구역 적대 대상 5초 이상 머무를 경우 5초마다 비피해. 종말세의 모든 이고 장착시 효과. 특수능력 피해 유형이 RWBP로 확장됨. 해당 장착한 직원이 있을 경우 관리점 종말세가 등장하지 않음. 완전체 나왔네. 네, 존슨이 그냥 완전체가 됐네요. 날개 끼고 이거 마스크 끼고 괴물 새끼가 됐네. 야, 니가 리더다. <laughs> 이게 존과 존슨 둘 다 원딜이니까 딱 좋네요. 존은 이거 끼고 존슨은 이거 끼고 유이랑 퀸이 이거 끼고. 그러면은 네, 웃음 남았죠 지금. 웃음 남았는데 그러면 근딜을 빼면 되겠네요. 거북아 가자! 그런 녀석이 여기 있지. 그런 녀석이 여기 있지. 그런 녀석이, 강한 녀석이 여기 있지. 강한 녀석 여기 있지. 그 강한 녀석 거의 비스무리, 서로 비슷하네. 네가 이군 리더해. 너는 승천한다. 거북이 승천한다. 거북이 승천해요. 거북이 승천. 거북이 승천시키고 거북이 데려와. 존슨은 졸지에 이쪽 라인 꽉 잡게 됐네요. 존과 존슨. 자, 5인파 완성됐습니다. 유이, 퀸, 유이는 또 탱커가 됐네요. 퀸은 근딜, 존슨 슈퍼 그냥 혼종 새끼, 존 원딜, 나르는 거부 근딜. 네, 끝났네요. 그리고 대충이는 일로 옮기고 2, 2, 2, 3 됐다. 아, 그리고 이걸 바꾸자. 지금 필요한 애 있을 거 아니야. 정의가 낮은 애 이런 애들. 나머지는 일로 옮기고, 절제가 4인 녀석이 하나 있네. 절제 4면 일로 가고, 정의인 녀석도 일로 가고, 정의인 녀석이 또 하나 있네. 5인 녀석을 일로 옮기고. 됐다. 된 것 같아요. 다 날개 끼고 있어 이젠. 어휴, 이 미친놈들이네 아주 그냥. 용병옷 같은 거? 용병옷? 무슨 용병옷? 용병옷? 아, 대충이. 근데 잠깐만. 아나스타샤 얘를 주는 게 낫지 않을까? 너는 이거 쓰고, 그러면은 너는 이거 쓰고, 너가 흉터를 껴자. 얘 흉터 껴.
램프가 또 있네? 와, 뭐야 이거? 큰 새옷이잖아 이거. 티파니가 이상한 녀석이 돼버렸네. 네, 된 것 같습니다. 다 됐네요. 괴물새끼가 나 225. 야, 이거 그냥 이거 안되겠다. 이거 부족한 거 다 올리자 그냥. 야, 니네 부족한 거 있잖아. 다 올려 그냥. 올리고 그냥 한개치를 보자. 더 이상 뭐 할 필요 없을 것 같아. 내가 그냥 다 올려줄게. 이럴 때 하면 또 언제 쓰겠니? 대충 더 풀 됐고 이제 다 온대. 네, 5 아닌 놈 없어요. 총 14명, 직원 14명. 끝났습니다. 네, 끝났어요. 더 이상 뭐 될 게 없어요. 존슨을 볼까요? 와, 존슨 미쳤네. 물음표야. 능력치 봐. <laughs> 사람 새끼인가? 근데 퀘스트가 안 나오네? 왜 퀘스트가 안 나오지? 개브라 퀘스트가 안 나오는데요? 이거 깼는데 왜 다음 퀘스트 왜 안 줘? 그러고 보니까 퀘스트 줘야지. 퀘스트를 안 주네 이 녀석. 왜 안 줘? 아, 개방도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 개방도 낮아서? 오케이. 지금 하나가 한쪽이 비거든요? 분명히 어느 한쪽 라인에 분명히 빕니다. 근데 어디가 비는지 모르겠어요. 어디가 비어. 이건 확실해. 여기가 비네. 여도 빈다. 멜치어스를 올리고 이러면 되지 않을까? 이제는 누가 올라도 뭐 모자랄 것도 없고 뭐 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빨리 이거 마스크 빨리 얻어. 너 마스크 얻어야 돼. 아, 이거 실험해보라고? 그럴까? 그래? 뭐 어차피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탈출하긴 할 텐데 나도 좀 궁금하긴 해요. 나도 궁금하긴 해. 뭐 하는 녀석인지. 왔냐? 통찰. 아, 통찰. 존슨 통찰. 존슨 통찰.
어디 도망치는 꼬라지를 봅시다. 여기 경고 걸렸고 여기는 경고 안 걸렸네요. 애착 돌리고 억압 돌리고 탈출했어요. 아, 뭐야 원거리가 아니잖아. 근거 칼이네? 칼이었네? 어우 야씨, 사람 새끼인가? 칼이었잖아. 나 낚였어. 저 낚였어요. 아씨 뭐야. 아, 약간 배반감 드는데? 씨벌것? 네, 낚였습니다. 딱 봐도 칼 같지 않냐고요? 전 총인 줄 알았는데요. 진짜로? 전 리얼로다가 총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총이 아니었던 거야. 알고 보니까 총이 아니었던 거임. 뭐냐 이건? 개꿀잼 몰칸가? 띠롱. 개꿀잼 몰칸가? 근데 아무튼 얘 미쳤네요. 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혼자 이기겠네. <gasps> 최종 보스 새끼. 으악, 최종 보스 새끼. 자, 애착 돌립시다. 이제 5라서 완전 식품인데, 네, 아까도 말했지만은 걱정이 1도 안 됩니다. 레티시아는 왜 실패했어? 오늘이 은근 아프네요. 이게 치약인가? 아, 치약이구나. 아플만하네. 이거 오노리오 장비가 안 좋아. 오노리오 장비를 좀 교체해줘야 될 것 같아. 오노리오 장비 교체가 시급합니다. 아이고, 여기도 있었네. 근데 완전 식품은 뭐 그게 되는 게 없기 때문에, 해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내려갔네. 얘도 격겼고. 그렇지, 퀸. 잘했어. 훌륭했다. 훌륭하고 깔끔했다. 깔끔깔끔. 나쁜 늑대 장비요? 있어요. 가지고 있어요. 네, 가지고 있어요. 근데 안 끼고 있죠? 지금.
아니? 아니? 아, 근데 이거 조심해야 되잖아. 아, 얘가 큰 새가 문제네. 얘 혼란 걸릴 거 아니야. 아무리 무적이면 뭐해. 큰 새 새끼가 문제인데. 올 때까지 기다리자. 어차피 기다리면 오잖아. 큰 새가 톡 꼈는데 좀 천천히 지켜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애가 즉사기니까 가네. 여기까지 오면은 그때 싸워야 되겠다. 같이 튀고 다시. <gasps> 큰 새 잡는데 데미지 봐봐. 멈추고 이쪽 라인에 아무도 없죠? 어차피 혼자서 그냥 뚜디 패네 이 새끼를. 혼자서 그냥 이 새끼 뚜디 패네. 돌아가. 큰 새나 존슨 둘 다 환상체 아니냐고? 그건 아닌데. 어! 존! 살았다. 씨. 와, 존 죽는 줄 알았네. <gasps> 와, 조금만 더 했으면 존 죽을 뻔했다. 존 즉사할 뻔했다. 어이구, 씨, 안 보고 있었는데. 역시 존을 지켜주는 존슨. 존을 지켜주는 존슨. 탁월했다. 이게 조상 쓰고. 존 큰일 날 뻔했네. 존 즉사당할 뻔했다. 야, 저런 거를 약간. 근데 그러니까 지금 다 또 다행인 게 하나 있냐면 뭐냐면은 저거 이 장비 끼고 있으면은 이제 이 장비 끼고 있으면 이제 안 당한다 이거잖아. 이 장비 끼고 있으니까 이제 이 장비 끼고 있으면 이제 저 종말새 안 나타난다 이거죠 지금. 이것도 참 좋네요. 종말새를 한번 잡았으니까 더 이상 보지 말라라는 아주 제작진의 고마움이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정말 고마운 제작자들이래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쳐다보기도 싫었는데 말이지. 얘들은 그냥 냅둡시다.
저 꼬라지를 보아하니 건드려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으니까. 입 찾기 되게 힘드네. 확률이 2%라고 하네. 지금 벌써 또 도망갔어? 괜찮아. 어? 아, 괜찮아. 나도. <laughs> 나도. 너도. 너도. 걱정할 거 없어. 딸깍. 그리고 요것도 하면은, 와, 피가 안 다르네? 아, 맞다. 얘 피흡이지? 때릴 때마다. 아, 맞다. 아, 영원한 반복이네요. 영원한 반복이네요. 그러고 보니까. 포키버스요? 왜? 포키버스 괜찮은데? 맞아. 막을 필요가 없지? 또 때린다. 또 때려. 누가 때리냐? 알아서 사라졌구만. 끝! 그 퀘스트가 뭔지는 보고 가고 싶었는데. 퀘스트는 뭔지. 퀘스트 뭔지 보고 가려고 그랬거든. 퀘스트 이제 나오나요? 퀘스트 봅시다. 퀘스트 보고 싶어요. 됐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게부라 퀘스트 나왔다. 진짜 로보토미가 귀한 대접받고 있는 고객인 거 알고 있지만 계약 갱신주의가 너무 잦은 거 아니야? 토끼네? 이거 저 지하건설 우중충해서 기분이 나쁘다고. <laughs> 토끼 대장. 토끼. 업체 관계자인데 그렇게 심심하게만 소개를 할 거야? 토끼의 정체성이. 오! 이름이 묘야. <laughs> 진짜 토끼네? 토끼는 눈이 빨갛죠 원래? 오. 알사. 외부의 모든 위협부터 보호해준다.
서로 협력관계구만. 전투과정 소비된 모든 환상체와 살상탄환은 L사 쪽에서 제공해야 해. 토끼들은 임무 종료 모두 기억 말소를 진행해야 한다. 아, 토끼 제자 R사의 지침에 따라 토끼팀 파견하여 이곳을 담당한다. 토끼가 살육 활동에 제일 적합하다는 결론이 났다고? 나중에 써먹어야겠는데요? 네, 둘 다 기계죠? 너도 기계야? 이 소멸의 성소로 갈 놈들아? 또 뭘 낼라고. 알레프 3번 제압하면 됐잖아. 또 뭐? 설마 어스름 자정을 깨라는 건 아니겠지? 에헤이. 에헤이. 아, 묘는 사람이에요? 그래? 뭐야, 얀데레는. 얀데레다. 칼리? 얘가 원래 칼리였나 보네. 이제 얘네 둘만 빨리 깨면은 목표는 클리어할 수 있다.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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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정? 장난? 와, 딴 것도 아니고 자정을 깨라고? 자정을 깨라고? 근데 보라색, 내가 지금 자정 본 게 보라색밖에 없거든요. 히오스 그 운석 같은 거 굴러다니는 그 새끼들. 걔들 말고는 한 번도 못 봤어요.
하, 자정을 깨라고? 이 새끼가. 우와. 토끼한테 맡길까? 그럴까? 토끼한테 맡기고 우리는 토끼? 한 놈만 뜰 거 아니야. 자정이니까. 졸라 큰 새끼 하나만 뜰 거니까. 뭐든 간에. 제가 보라색만 봤어요. 자정을. 자정은 보라색만 봤는데 보라색은 좀 노답이고. 개방도 5 필요. 개브라 미션 4 클리어 필요. 얘가 자정 깨면은 여기가 열릴 테고, 그러면은 이제 복지팀이나 징계팀에 이제 코어 억제를 시킬 수가 있다. 그건가. 아휴. 아, 복지 개방 하나 안 했었더라고. 갑자기 나도 알게 된 사실인데 하나를 개방 안 했더라고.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차피 이건 깨야 돼. 그러니까 이번에 깨야 돼. 이번 날에 자정을 깨고 다음 날에 이제 복지를 열면은, 복지가 열고 다음에 이쪽 징계팀에 이제 그걸 하겠지? 징계팀에 코어 억제를 시키고 복지팀에 코어 억제를 시키고 그러면 이제 게임 끝나겠죠. 지금 이제 보스 레이드는 다 끝났습니다. 그렇게 되면. 네, 자정은 다음 시간에 합시다. 예, 오늘은 할 만큼 아니에요. 오늘은 솔직히 그냥 이거 장비 황혼 찾은 것만으로도 이미 좋은 발견이라고 생각해요. 최종병기 존슨이 보였네. 최종병기 존슨. 체력이 이동수 4, 공속 4. 어두운 황혼을 지센. 체력 7, 모든 스탯 7. 그들은 황혼을 견디고 여명을 마주쳤다. 숲속 새들의 지저귀만 멈췄는가? 아휴. 오늘 존말세가 임팩트가 너무 컸습니다. 내 말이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야. 오늘은 종말세의 임팩트가 너무 컸어요. 뭐 저장은 됐으니까요. 오늘 며칠까지 했죠? 4.5회차까지 가가지고 30? 30? 34, 34일. 오늘도 갔네. 자, 지금까지 로보토미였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